다음은 대전교구에서 보내온 동영상 뉴스입니다. 대전교구 노인사목부 부설 대전 영시니어 아카데미가 지난달 30일 오전 유성성당에서 제3기 59명의 입학식 미사를 가졌습니다. 300여 명의 신자가 참석한 가운데 교구 총대리 김종수 주교 주례로 봉헌된 이날 입학 미사 강론에서 김 주교는 갈수록 고령화되어가는 우리 사회에서 어르신들이 마지막 날까지 보람찬 인생을 누릴 수 있도록 사회와 교회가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린아이든 할아버지든 할머니든 어느 누구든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하느님을 닮아서 창조된 사람이고 하느님의 자녀이고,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느님이 주신 시간을 정말로 행복하게 살아야 될 그런 권리가 있기 때문에.
이날 행사는 미사와 입학식, 입학허가 선언과 입학생 선서 등으로 진행됐으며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는 주제로 남양 성모성지 이상각 신부의 특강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대전 영시니어 아카데미 3기에는 부부 6쌍과 74세 최고령자 등 모두 59명의 수강생이 등록했습니다. 지난 2009년 2월에 시작된 대전 영시니어 아카데미는 노년들의 가정과 사회, 교회 안에서의 역할과 사명을 재인식하며 이를 올바로 구현하기 위해 기획된 65세 미만의 봉사자 교육 과정입니다.